여러분 존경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10월 3일은 여러분과 대한민국의 승리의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님 건강 좀 어떠세요? 저희가 왔습니다. 대통령님. 10월 3일은 우리 대한민국이 승리한 날이며 애국 국민이 승리한 날이며 우리 공화당이 승리한 날이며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승리한 날입니다. 대통령님. 경찰 추산 300만이 모였답니다. 민주세력 추산 1000만 명이 모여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해야 된다. 문재인 정권 끌어내려야 된다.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무효입니다. 외쳤고 세계 모든 언론들과 함께 애국 세력의 승리를 선포했습니다. 대통령님 기뻐해 주십시오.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저희가 기필코 대통령님을 구출해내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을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님. 다 들리세요? 오늘 강의하신 분, 여기 말씀하시는 분들 저 다 듣고 계십니다. 얼마나 든든하시고 또 여러분 보면 얼마나 마음이 흐뭇하시겠어요. 대통령께서 정말 기뻐하셨고 대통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 고맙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 우리 공화당 결국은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것이다. 역사를 바로잡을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있다. 대한민국을 세계의 역사로 전진하는 대한민국으로 여러분이 만들고 있습니다 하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 민주
조국 구속, 문재인 퇴진, 탄핵 무효, 원천 무효, 즉각 석방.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세상이 망해도 끝까지 지켜야 될 이치가 진실과 정의입니다. 이 문재인 정권은 가족 사기단 조국을 법무부 장관 앉히는 순간에 대한민국의 공정과 정의와 진실은 없어진 겁니다.
어떻게 사람이 없어도 그렇게 없습니까? 좌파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그렇게 떠들고 까불더만 2년 반 만에 조국 같은 그런 사기꾼을 법무부 장관 앉혀놓고 검찰을 개혁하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조국이 할 일은 검찰개혁이 아닙니다. 문재인이가 저렇게 요구도 먹는 조국을 법무부 장관 앉히는 것은 바로 그들의 사회주의 연방제를 마지막으로 끝내라는 겁니다. 조국한테. 조국은 광화문 광장에 김일성을 찬양해도 우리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발언했어요. 조국은 사노맹에서 지금 커밍아웃 한 적이 없습니다. 당당하게 기자들 앞에서 자기는 사노맹에 있었던 것을 인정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서 사회주의 하겠다. 그것은 자유민주주의는 앞에 수사에 불과한 겁니다. 그냥 사회주의 연방제 나라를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검찰의 개혁보다 우선인 것은 검찰의 공정과 정의입니다. 검찰의 공정과 정의를 수호하기 위하여 국민의 힘으로 검찰의 정의를 살려내자!